자, STL 시즌2 굉장히 지금 흐름이 안 좋아요. 참여자가 많이 없어서. 원래 이렇게 참여자가 적은 건 아닌데. 자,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맵은 포트리스 S이고요. 김동인 선수 대 조천영 선수의 경기 지켜보시죠. 자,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일꾼이 바로 나가요. 뭔 빌드죠, 저거는? 자, 5barrack? 4barrack? 자, 시작하자마자 일꾼이 나갔어요. 작정했어요, 작정. 자, 맵은 이렇게 생겼고요. 지금 뭐 이거 할 틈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 빨리 보여줘야지. 자, 일꾼 <laughs> 뭐죠, 이거는? 자, 뭐죠? 뭐 매너 서플 하려 왔나요? 뭐 매너 서플? 오, 인간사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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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아이고, 근데 역시 인간사의 클래스는 영원히 바닥을 기죠. 마치 전교 꼴등 바닥을 깔아주는 인문계 친구들처럼 바닥을 깔아주고 있는 김동인 선수예요. 자, 일꾼 하나 빼주고 시작한 거군요. 이러면은 좀 여유가 생겼어요. 조천영 선수는 일꾼 빼도 이기기 때문에. 자, 맵을 보시겠습니다. 맵 보시면은 12시랑 3시 위치, 12시랑 3시 위치를 해주고 있죠. 닥쳐요. 네, 12시에서 3시. 지금 일단 3시가 토스고 12시가 테란이기 때문에 일단 러쉬 거리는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테란이 충분히 투팩 같은 투팩 또는 AD? FD로 충분히 쪼일 수가 있는 위치예요. 자, 일단 김동인 선수는 기분이 나쁠 거예요. 일단 일꾼 한 개를 빼고 시작한 거를 그것도 원서치로 두 게이트 하드코어하게 한번 가는데요. 나는 첫 번째 SCV 잡았다 이거죠. 자, two gate. 자, 근데 일꾼이 바로 오거든요. two gate 보죠. 자, 나였으면은 이거 게이트, 두 번째 게이트 취소했어요. 일꾼 딱 보고, 아, 이건 아니다 하고 딱 취소하고 딱 가스통 지었습니다. 운영을 했어요, 저였으면. 물론 저는 토스를 잘 안 하지만 그래도 아예 안 하진 않을 거야.
자, 딱 보고 빠지죠? 아, 이거 막혔어요. 이거는 입구에 벙커 하나만 지어도 이겨요. 그렇죠, 벙커 하나. 아, 이러면 게임 끝난 거예요. 지금 이거 zealot 올타이밍에 마린 모아서 일꾼 한 네, 다 다섯 기? 다섯 기? 그 정도만 데리고 가서 찔러주면은 게임 끝. 근데 좀 변수가 있다면 지금 one barrack에서 마린 찍기 때문에, 아, 근데 이 two 아예 입구 조여버리죠. 아, 취소하면 망해요? 어째서? 아니, 최소한 지금 이거 딱 봐도 바로 최소한 이거 취소하고 운영하는 게 나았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이에요. 아, 제 생각이에요. 뭐라 하지 마세요. 자, dragoon까지 아주 작정하고 뽑았어요. 자, 일단 이렇게 되면은 zealot만으로는 절대 못하죠. 자, 이렇게 되면은, 자, 김동인 선수 일꾼 한 기 빼고 시작했어요. 기분이 나쁘죠. 지금 조천영 선수는 어떻게 하든 조천영 선수 유리합니다. 일단 실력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아까 있었을 때 마린으로 솔직히 깔짝거릴 수도 있었어요. 방금 dragoon이 없기 때문에 마린으로 깔짝거릴 수도 있었는데, 아, 인간사 까는 거 꿀잼이네요. 인간사가 저를 평소에 오지게 까기 때문에 저거 오늘 한번 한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서플라이 올려주고요. 자, 인간사 사업까지 아직 안 눌렀고요. 지금 사업 빡빡하죠. 지금 two gate를 돌린 상태에서 지금 사업을 찍을 수 있을 리가 있습니까? 예, 찍을 수 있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아니, 앞마당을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미네랄 450까지 모은 거. 자, 일단 미네랄 450까지. 아, 근데 돈을 썼어요. 이거는 뭐냐? 앞마당을 먹으려고 모은 척 하면서 그냥 손이 느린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오! 오, 이거는 좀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건 뭐한지? 예, 편파해설입니다. 인간사만. 자, 이건 좀 변수. 솔직히 말해서 이건 좀 놀랐습니다. 여기다 캐논을 짓는다, 지금. 그러면 몰라요, 혹시? 상대방은 메카닉이기 때문에, 원팩 one star. 바로 칼같이 원팩 one star 올려주는데, 여기 뭐가 지어지느냐, 그게 중요합니다. 근데 barrack을 이쪽으로 날리면 안 되죠. 이 빡대가리 인간사야. 아, 뭐하죠. 괜히 barrack 때려서 이쪽으로 보내는데 이건 들켜요, 이거. 아, 인간사 지능이 없어요. 거의 dragoon급 지능. 자, 들어보는데 리페어. 그리고 barrack은 pylon을 발견합니다. 뭐하나요, 인간사. 자, 앞마당 워프해주고 있는 인간사. 지금 와, 이러면서 vulture 들어왔고요. 자, 지금 중요한 게 인간사 이러면서 시간을 벌어야 됩니다. 인간사는 지금 이쪽에 관심을 끌게 하면서 시간을 벌고 앞마당 돌리면 그래도 인간사는 희망이 있긴 하세요. 희망이 있긴 합니다, 지금.
자, 일단 입구 쪽에 이거 뚫는 건 당연히 무리고, 그리고 starport에서 탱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굉장하죠? 요새는 실대가 발전해서 탱크가 날아다니려고 이걸 뽑고 있어요. 예, 솔직히 희망 없다고 말하고 싶긴 한데 그건 너무 편파잖아요. 최소한 아니 앞마당 없는 테란대 앞마당 있는 토스면 솔직히 말해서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 90%는 앞마당 있는 토스를 고를 겁니다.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만약에 여기서 인간사가 불리하다고 하면 그건 해설 능력에 지장이 가기 때문에 그건 뭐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고, 지금 탱크 나왔기 때문에 지금 dragoon을 찔러봤자 아무 의미 없죠. 자, 탱크 와야죠. 탱크 와야죠. 탱크 와야죠. 지금 뭐 돌아가고 있는 게 시즈 모드 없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이쪽에서 딱 내려가지고 딱 포격 못하네요. 죄송합니다. 자, 탱크, 어이구. 자, 아, 멀티예요. 멀티예요, 멀티. 원팩 원스타는 원래 4벌처로 견제하는 용인데, 아, 멀티용이에요, 멀티용. 자, 일단 어떻게 되든 지금 일단 뭐 인간사 스타 소환하요. 뭐 차원 관문 만들어서 여기다 소환할 거야? 왜 지었죠, pylon? 자, 오, 이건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이거 꼬라박는 거예요. 조천영 선수 안 돼요. 오, 이거 두 번째 탱크까지 잘릴 수도 있습니다. 탱크, 탱크, 탱크. 아, 근데 멍청한 dragoon. 아직 사업이 안 끝났나요? 사업 끝났거든요. 멍청한 dragoon. 자, 일단은 zealot 두 기 잃고 이 정도만 보고 솔직히 토스가 이득 봤다고 할 수 있어요. 자, 탱크가 나왔는데 지금 조천영 선수 아무리 그래도 조천영 선수라도 탱크 없이는 못 막아요. 못 막아요. 빠져야죠. 자, 인간사 한 마리 죽었어요. 미개하죠, 인간사. 좋아요. 오늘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지금 토스가 앞마당을 먹을 때 테란은 트리플을 준비하고 있어요. 트리플. 좋아요. 앞마당과 트리플 동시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트리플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고요. 사실상 여기 발견해도 지금 셔틀, 로보틱스 올라가니 죄송합니다. 자, 옵드라, 옵드라죠, 옵드라. 미개하다고요? 닥치세요. 자, 여기, 오! 인간사, 미기 인간사. 오, 살리네요. 자, 정말 의미 없는 pylon. 괜히 여기다 지금 보세요. 이거 여기다 지었는데도 지금 인구수가 막히고 있어요. 지금 보세요. 인구수 막히는 거 보이세요? 인구수? 지금 이거 지어도 막히는데 이걸 여기다 안 지었으면 이거 깨지면 빨간불이 들어옵니다. 자, 일단 pylon 완성이 됐어요. 자, 이러면서 5시 멀티 완성해주고 있는, 자, 5시 멀티 워프하고 있는 김동희 선수입니다. 자, 앞마당 붙여주죠. 좋아요. 탱크.
미개는 내가 중3 때부터 썼던 단어예요. 진짜 이거 레알이에요. 아, 이거 알아도 못 가요. 이게 이렇게 막혀 있어요. 자, 이거는 뭐 양쪽 다 신경은 안 쓰죠. 자, 뭐 인간사는 희망이 없죠. 인간사이기 때문에. 그리고 dragoon. 자, 여기저기 정찰하는 척. 괜히 이거 방송에 잡아달라고 나 손 빨라요 하면서 여기저기 정찰하는 척. 좋아요. 역시 김동인은 김동인이라고 부르면 안 돼. 인간사라고 불러야지. 아, 자, 이거 발견했죠. 아, 발견했는데 아까부터 아, 이거 놔두자 했는데 그냥 거슬렸나 봅니다. 자막 바꿔도 되나? 김동인 간사로? 아, 뭐야. RM이 뭐야. 네, 역시 안 되겠죠. 역시 아무리 그래도 공식 리그인데 이런 거 안 되죠. 자, barrack 안 쳐주고. 자, observer까지 꼬라박았어요. 야, 역시 김동인 선수는 뭔가 남다른 게 있습니다. 역시 방송을 아는 사람이에요. BJ답게 이런 거 하나씩 꼬라박아주네요. 야, 역시 방송을 아는, 리그를 알고 방송을 아는 그런 김동인 선수였습니다. 자, dragoon 진출해줍니다. 자, 아직 5시 활성화가 됐습니다. 자, 11시 쪽 알아도 솔직히 셔틀이나 리콜이 없으면 갈 수가 없는 곳이죠. 자, 인간사 미련해요. 11시 못 가는 거 모릅니다. 입구 막힌 거 몰라요, 인간사. 아, 멍청해요. 아, 왜 막혀있지? 왜 안 가지? 아, 셔틀 있어요. 오, 셔틀? 셔틀? 3cm drop? 이건 몰라요? 자, 이건 몰라요. 이거 실어나르기 이건 몰라요, 솔직히. 지금 이거를, 아, 봤어요. 아, 이걸 못 봤으면 모를까. 이것까지 봤기 때문에. 병력 더 실어 나르야죠, 지금. 이걸로 안 됩니다. 더 와야 돼요, 더 와야 돼요. 이걸로 안 됩니다. 자, 더 와야 돼요. 인간사 뭐 하나요? 아, 손이 느려서 멀티태스킹이 안 돼요. 일단 일꾼은 많이 잡긴 잡았습니다만, 이로써 인간사가 알 수 있는 건 딱 하나예요. 내 병력은 약하다. 이 뜻이에요. 지금 이거밖에 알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테란이 핵이거든요. 핵. 핵, 핵이죠, 핵. 자, 김동인 선수는 또 이제 라이벌전에서, 롤러님한테 3연 핵을 맞았거든요. 4연 핵의 기록이 오늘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김동인 선수가 GG를 칠 수도 있고요.
자, 사면핵 어떻게 될지. 자, 일꾼 돌아다니죠. 자, 파업 중인 probe 2마리. 자, 이 핵. 방금 여기까지 zealot이 왔기 때문에 이거 볼 수 있는데 제 생각에 인간사 못 본다에 한번 겁니다. 봤으면 본진 근처에 캐논에 하나씩이라도 건설했어요. 아, 못 봤어요, 못 봤어요. 그리고 이거 꼬라박습니다. 인간사. 역시 김동인. 방송을 하는 김동인. 좋아요. Dropship. 좋아. 당연히. 근데 dropship을 좀 대놓고 봤어요. 아, 이래서 이걸 barrack을 뒤에다, 아, barrack을 뒤에다 떨어뜨린 이유가 이거였어요. 이거였어요. 지금 barrack 충분히 정찰용으로 쓸 수 있는 건데 옵저버가 없잖아요, 본진에. 이거 본진에 안 있어요. 지금 이게 observer가, 근데 맞아. 일단 근데 지금 속업이 안 된 observer라서 지금 만약에 dropship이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지금 이거 붙어있어도, 자, 본진에 옵저버 있나요? 캐논이 하나라도 하나 있어요. 아, 대비하는데요. 오, 좋아요, 좋아요. 오, 김동인. 자, vulture 돌려주고 있는 조찬용 선수. 자, 옵저버 방금 나왔죠. 자, 이 핵은 좀 실패할 것 같아요, 이번 판에. 유리하고 조이기 하고 있는 상황에서의 핵이란 뭐랄까. 아, 이게 멀티하는데 대놓고 멀티하다 들켰죠. 뭐 오기도 전에 마인이 심어져요. 뭐 1.4 하면 이거 넥서스, 아이고! vulture 8마리에 취소를 하죠. 아, 이건 솔직히 근데 취소할 만한 했습니다. 자, 게이트 늘려주면서. 자, 어떻게든 꾸역꾸역. 자, 내렸어요, 내렸어요. 내렸어요. 좋아요. 신의 한 수. 핵이 넥서스를 날려줄지. 일단 observer가 많거든요, 좀. 자, 일단 mana가 좀 많아요. 자, 이게 김동인에게 명치를 가격을 할 수 있을지. 지금 observer는 못 봤어요, 지금. 인간사는 지금 멀티태스킹이 안 되기 때문에 핵! 자, 옆으로 돌려서, 돌려서. 자, 쭉 들어가야지, 쭉쭉. 근데 너무 들어가도 안 돼요. 자, 핵!
정확하게 박혔는데. 자, 김동인 반응하나요? 반응하나요? 지금 김동인 당황했어요, 당황했어요. 어딘가 있겠지? Vessel! EMP! 아, 핵 떨어져요! 아, 김동인! 야, 김동인 1연핵! 자, 충분히 2연핵 할 수 있습니다. 2연핵 할 수 있어요. 핵! 추가핵! 그렇죠. 추가핵 생산 들어갔어요. 좋아요, 김동인! 핵을 맞아주는 김동인. 그러면서 이쪽 멀티 해주는 <laughs> 김동인 선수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 하필 해설 중에 전화라니. 자, 아이고, dragoon, 아, 고스트가 잡혔나? 잡혔군요. 자, 인간사 꼬라박는데. 근데 조철영 선수가 좀 무리해서 나왔죠, 근데. 이건 안 돼요. 이거 아니에요! 조철영 선수! 지금 핵 때문에 병력이 없거든요? 일단 심시티로 막긴 막습니다. 설마 이걸, 인간사가, 설마 이걸! 자, defensive 매트릭스 걸렸고, 자, 설마 그 인간사가, 아, 인간사 컨트롤 보세요. 건물 때리고 있어요, 건물. 아, 엔지니어링 베이 때리고 있어요. 아, 김동인 인간사, 김동인! 아, 김동인! 엔지니어링 베이 때리면 어떡합니까, 지금? Supply depot 때려서 뚫고 들어가야지, 지금. 아, 김동인 병력 다 꼬라박았어요. 이제 남은 건 인간사는 농락당하는 일밖에 없습니다. 지금 추가적으로 오는 거 zealot밖에 없죠. 지금 테란은 본진에서 나오고 있는 게 지금 vulture예요. Vulture 탱크. 이 정도면 되면 충분히 맞을 수 있고, 이 이후에 핵이 장전이 됐습니다. 장전이 됐어요, 지금. 자, 다음 핵은 어디로 떨어질지 이쪽 멀티 또 해주고 있고요. 자, 고스트 어디 있습니까, 고스트. 자, 고스트 생산 들어갔어요. 자, 이제 dropship 보야죠. Dropship. 아, dropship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자, 핵 중요해요, 핵. 아, 당연히 풀발해야죠. 지금 당하고 있는 게 인간사예요, 예? 얼마나 좋습니까? 저를 평소에 오질나게 까대던 형님이, 탔어요, dropship. 좋아요. Dropship과 vessel. 베프예요, 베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과연 이게 어디 떨어질지. 딱풀이에요, 딱풀. 왜 그래, 딱풀. 좋아요. 자, 이 핵이. 아, 근데 dragoon! 설마 이 dragoon 한 개 이걸 보나요? 만약에 굉장히 빨리 빼놨거든요? 지금 이 dragoon이 여기 온 지 약 한 12분 정도 됐는데, 설마 이 dragoon 한 기가, 이게 만약에 발견을 하면 신의 한 수예요, 신의 한 수. 자, 발견을 할지. 자, 12분 전부터 지금 이 순간을 위해서 기다려온 dragoon이에요. 자, 발견하나요?
혹시 일로 오는 건 아니겠죠? 아, 아니에요. 12분 전부터 쓸모없게 서있는 dragoon입니다. 자, 와서 6시 쪽 핵! 아니면 5시인가요? 앞마당인가요? 자, 어디로 갈지? 자, 일단 여기 내렸어요. 네. 아, 여기죠. 이거는 여기. 아니에요. 더 들어가요. 더 들어가요. 자, 아예 앞마당을 날려버리겠다 이건가요? 오히려 EMP를 여기다 날리는 척하면서 앞마당을 날리는 것도 좋습니다. 자, 여기요. 근데, 자, 인간사 반응, 인간사 반응. Cloaking.
Nuclear launch detected.
아, 이연핵이 성공되나요? 확정되는 순간입니다. 자, 인간사 이연핵 롤러 선수의 원유수소 폭탄의 사면핵을 뚫어낼 수 있을지. 핵 떨어집니다. 이연핵 성공시켰고요. 자, 핵 다시 충전해야죠. 핵 다시 충전해야 돼요. 핵 다시 충전해야 돼요. 사면핵. 자, 원유수소 폭탄 롤러님의 사면핵을 재현할 수 있지. 자, 롤러님의 사면핵이 재현되는 순간입니다. 아, 엉크 아니야. 어허, 엉크 아니야. 엉크 아니야. 닥쳐. 자, 여기는 뭐 핵 날릴 필요도 없이 그냥 벌써로 날아가죠. 마크도 아니에요. 마크 아니야. 이거는 뭐 핵 날릴 필요도 없이 지금 인간사 뭐 넥서스 있나요? 뭐? 본진에 하나, 앞마당 하나, 여기 날라갔고, 여기도 날라갔고, 인간사 넥서스 지금 두 개예요, 두 개. 자, 인간사. 자, 인간사. 역시 방송은 알아요. 핵을 당해주는 클래스가 남다른. 뭐야? 어떻게 들어왔어요? 핵 썼어? 드랍으로 실어 날랐나 보네요. 어차피 여기 수비 병력도 없는데 그냥. 자, 인간사 들어갔는데, 아, 탱크가 너무 많아요. 아, 인간사 꼬라박. 꼬라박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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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라박아요. 인간사. 인간사 여기서 꼬라박으면 안 되죠. 사면 핵을 보여줘야 됩니다. 핵 보여줘야 돼요. 살아남은 건 templar 핵이. 자, 방송을 하는 인간사는 핵을 맞아주겠죠? 자, 인간사 버텨야 돼요. 사면핵 맞아줘야죠. 사면핵. 아, 사면핵 맞아줘야 될 것 같은데. 고스트 있나요? 고스트 있습니다. 자, 핵 충전 거의 다 됐고요. 오히려 마지막 핵은 자기 머리 위에 떨어뜨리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오히려 깔끔하게 자기 머리에 핵을 떨어뜨리고 GG를 치고 나가면 인간들 잠 못 자죠. 빡쳐서 한 일주일은 잠 못 잡니다. 자기 머리에 핵 떨어뜨리면서 딱 GG 치고, 아, 마패. 마패. 보통 선수였으면은 이건 GG 치고 나갔습니다만 인간사 방송을 하는 BJ지 않습니까? BJ. 야, 사면 핵을 맞아주려고 역시. 자, 빨리 빨리 사면 핵을 써야죠. 인간사 GG 치면 안 돼요. 자, 스카웃 1kill. 자, 사면핵 실현되나요? 아, 이레딧. 이거 농락이에요. Zealot한테 피가 나는군요. 이거 거의 농락급이죠. 자, 고스트. 죽었고요. 아, 사면핵으로 끝냈으면은 좋겠는데 우리 팀 부전패죠. 아, 사면핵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결국 못 나오네요. 마무리는 탱크로 끝나네. 아, 아쉽습니다. 지금 인간사 사면핵 맞아주려고 딱 봐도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아!
Nuclear launch detected.
핵! 어디 있나요? 아, 자결핵! 뭘 좀 아세요, 이분이. 자결핵! 사면핵을 자기 머리 위에 병력도 뭉치고 있어요. 아, command 다 날아갑니다. 이거 농락이에요. 인간사 이 VOD 보면 일주일 동안 잠 못 잡니다. 아, 인간사 김동인 완전 요리가 되고 있습니다. 요리. 라면인가요? 왜 이렇게 농락당하죠? 야, 멋있습니다. 조천능 선수. 세리머니를 아는 남자예요. 자, 핵 한 번 더. 이번엔 자기 본진에? 아, 인간사 하트. 인간사 하트. 꿋꿋이 역시 BJ 방송을 하래. 방송을 아니다. 인간사 선수, 김동인 선수. 자, 하트. 아, 봤어요. 여기다 서플 하나 지어줘야죠. 여기 딱 가운데 핵 날려주면 멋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런 상황이 나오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포워드님 하트. 자, 포워드님 봐주세요. 포워드님 하트. 나의 고백을. 자, 포워드님. 자, 포워드님 받아주시고요, 하트. 자, 자, 포드님 땀 흘려요. 자, 하트, 심장, 아, 고백, 야, 고백 다 제거해버립니다. 아, G 하트 G! 방송으로 낸 김동희 선수. 졌지만 역시 멋있는 김동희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스코어 사실 상관없어요. 이 경기 자체가 레전드라서 뭐 할 게 있습니까? 역시 김동인 역시 실망시키지 않아요. 김동인 선수. 이렇게 되면 조천영 선수 잡아주면서 스코어 자체는 1대1이 됩니다. 스코어가 뭐가 의미가 있습니까? 지금 이 경기 자체가 중요하지. 자, 이제 3세트에서 보겠습니다.